네, 잠시 스튜디오에서 이야기 나눠보고 가락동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부추 반입량 상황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경매 상황으로 들었을 땐 오늘은 어제보다 다소 좀 증가한 반입량을 보였었는데 지난해 동기간과 비교하면 이번 달 반입량 증가 추이로 좀 볼 수 있을까요? 어떤가요?
예, 어, 최근 일주일간 어, 일평균 반입량을 살펴보면은요, 어, 올해는 그 팔십팔 점 이 톤이 반입되어서 있고요.
네.
어, 지난해는 구십팔 점 칠 톤이 반입돼서, 어, 비교하면은 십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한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이유는 어, 주 출하지의 그 교체 시기와 맞물리고 있고요. 또한 그 심한 일교차로 인해서 부추 반입량이 다소 주춤한 상황입니다.
음.
아까 저희가 경매 시황도 살펴봤는데 그때 시세가 어제와 비교했을 때는 약간 하락 흐름을 나타냈거든요. 그렇다면 지난해 동기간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떤 상황인가요?
예, 어, 최근 일주일간 제 그 평균 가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일평균 가격이 천팔백구십사 원이고요. 어, 지난해 동기간은 천오백육십사 원으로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이 형성 중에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넘게 지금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지난해보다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는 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예, 그 남쪽 지방의 그 동절기 부추가 아, 작황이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아, 이래 인해서 그 반입 물량 감소가 주 원인으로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품질에는 좀 이상이 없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어, 전반적으로 품질에는 그 문제는 없고요.
예.
어, 울산, 진주 등 그 남쪽 지방은 그 수확 막바지 단계로서 어, 백납이나 끝함 증상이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어, 수도권 물량에서는 부추 끝부분이 그 냉해를 입은 물건이 가끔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반입되고 있는 부추 품질에 대해서는 오상균 경매사님 통해서 다시 한번 좀 깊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경화 팜캐스터 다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경아입니다. 오며 가며 이거 좀 즐겁네, 이렇게 방송하니까요. <laughs> 네.
아, 네. 새롭네요. 네.
네, 지금 이 시기가 이 부추 산지 교체 이제 시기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산지가 이렇게 바뀔 때는 품질에 가장 많은 영향을 이제 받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때 지금 전반적으로 지역별 품질을 한번 좀 쭉 좀 살펴주세요.
네.
네.
지역별로 이제 보면은 이제 겨울 산지인 주로 이제 경남 지역, 저기 경, 경상도 지역, 저기 남해, 그다음에 하동, 어, 경주, 포항, 뭐 울산 이런 지역에서 이제 출하들을 지금 이제 막바지 하고 있는데요. 이쪽 지역은 이제 끝물 지역이고 그 외에 이제 경기 지역과 강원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경기 강원 지역이 요즘 이제 꽃샘추위에다가 저번에 또 눈보라가 좀 한번 딱 지나갔었고, 그리고 그 어떤 냉해를 좀 입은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규 출하된 지역도 상품이 좀 약간 좀 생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품질이 약간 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끝물 산지는 이제 그 원래 이 시기에 대해서 기온이 올라가면서 많이 품질이 급격히 나빠지는데, 날씨가 이렇게 선선하면서 되려 끝물 산지는 좀 그 품질이 유지되는 좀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전반적인 품질은 그래도 어 조금 어 평년 대비해서 약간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가는 부추, 오는 부추, 이 품질 차이를 확연히 보였거든요.
네. 네, 네.
우리 경매사님 짚어주신 대로 요 가는 부추, 끝물 부추는 아무래도 좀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네, 네. 네. 네.
마무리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근데 경매사님 짚어주신 대로 지금 오히려 좀 선선해진 좀 온도가 좀 내려가면서 끝물인 이 가는 부추가 그래도 품질이 좀 받쳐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경매사님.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들어온 부추 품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두 개 준비하셨는데 네, 제가 하나를 들어드릴게요.
네. 네. 네.
아유, 요건 아담하니 이쁘네요, 경매사님.
네. 그렇죠.
이거 좀 예, 들어주세요.
아, 예, 이제 이쁜 거보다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부추를 보시면 제가 이제 이쪽에 들고 있는 것은 좀 약간 반질반질하고 윤기가 좀 도는 발, 돌면서 좀 두, 두툼하잖아요.
네. 이게 좀 잎이 넓어요.
그래서 살이, 예, 그리고 잎, 잎이 넓고 살이 많잖아요.
지금 보면 살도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건 이제 초물 산지, 지금 새로 나오는 산지 이제 그 부추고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예, 이게 이제 여-, 여름 부추, 새로 오는 부추.
아, 이게 좀 오는 부추네, 그럼요. 예. 네.
요거 이제 그동안에 겨울 내내 애썼던 이제, 예, 가는 부추.
가는 부추. 예, 잘 가.
그렇죠?
네.
예, 가늘죠.
<laughs> 그래서 가는 거예요?
예, 예, 가는 부추다 보니까 이제 가다, 가려고 보니까 얘들이 새가 좀 약하고, 이렇게 보시면 뒤쪽을 보시면 이게 가늘어요.
가는 녀석이라서? 어. <laughs> 어, 이렇게 보여주세요.
예, 가는 부추는 가늘고 이쪽 이제 오는 부추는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두툼하고, 그래서 윤기도 자르르 흐른 게 새로 신규 출하처에서 나오는 이게 부추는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즘 이렇게 품질을 보시면 약간 여기 새로 나온 지역도 좀 끝이 약간 좀 약간 노래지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 가는 부추, 이제 겨울 부추는 끝이 좀 많이 탔고 이 끝함 현상이 일어났고 약간 백낙기가 있어서 품질이 좀 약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사실 이제 가는 부추, 이제 겨울 부추죠.
네.
요 겨울 부추 같은 경우에는 더 품질이 안 좋을 법도 한데 지금 그래도 이 날씨 때문에 어, 요 겨울 부추 역시도 좀 품질이 썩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정도면 뭐 무난하게 그리고 시세 받는데 어려움 없는 지금 품질로 부추가 반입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요 가는 부추는 우리 경원의 집으로 일단 갈게요.
맞습니다. 아, 이렇게 집으로 네.
오늘 부추전 좀 해먹게.
네.
예. 어때 지금 사실 이 부추 시세가 우리 경매사님 짚어주신 대로 산지상 어느 정도 좀 진짜 부추로서 좀 시세가 나와주려면 한 이천 원은 넘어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천오백이십 원에 끝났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중도매인들의 좀 구매력은 어때요? 예.
그래서 이제 중도매인 구매력이 사실은 이제, 어, 구매력이 좋으면 시세가 받침이 되거든요. 시세가 좀 떨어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구매력도 조금 떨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런 날씨가 좀 춥고 하니까, 선선하고 하니까, 아, 주부들이 좀 시장에 이렇게, 이렇게 왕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약간 두문불출하다 보니까 소비가 약간 둔화된 측면이 있어서, 어, 조금 구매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 시세에 따라서 우리 구매력 시 사실 이제 중도매인들도 좀, 아, 좀 서로 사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되는데 저는 조금 이해가 가는 게 일단 샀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샀는데 소비자들이 이거 안 사가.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를.
네.
이걸 또 오래오래 들고 저장할 수 있는 또 채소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방송 보시는 분들이 좀 우리 부추 소비에 좀 힘을 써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상승 여지 조금 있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번 내일부터는 좀 날씨가 많이 좀 풀리고 상승을 한다고 해서 날씨가 올라가게 되면 소비력도 좀 살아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코로나 십구 대처를 좀 잘해가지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도 좀 약간 완화, 완화된, 예, 완화되는 걸 그렇게 이제 결정이 났지 않습니까?
네. 완화됐어요. 네.
그래서 아마 우리 국민, 우리 국민성들이 또 워낙 훌륭하기 때문에 우리 또 이 소비를 많이 해줄 걸로 그렇게 믿고 있어서 다음 주 시세는 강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오늘 시세 조금 부족하지만요. 다음 주 접어들면서 부추 시세는 더 상승의 여지 있다는 부분 더불어서 또 꼼꼼히 품질 관리 잘 하셔서 가락동으로 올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는요. 양파 소식 준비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부추 경매 상황 들어봤습니다. 자, 부추 재배에 있어서 현재 이제 부추 농가에서 가장 큰 고민이라면 어떤 고민이 좀 있을까요?
예, 아까 그 경매사님도 말씀을 했는데요. 어, 지금 시세는 좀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어서 좀 안심인데요.
네.
네.
최근 그 불안정한 기온으로 인해서 일교차가 아주 심하다 보니 지금
음.
음.
냉해 피해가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해에 좀 그 피해를 입지 않도록 좀 많이 좀 우리, 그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네네.
예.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대부분의 농산물들 걱정이 소비 부분도 지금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예.
부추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부추는 그 중소마트 중심으로 그 가정 소비가 아, 좋아질 것으로 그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부추가 그 해독 효과가 좋아서 피로 회복에 아주 좋다는 채소로 알려진 것은 아마 어느 분이나 다 아실 텐데요.
네.
어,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부추에 있는 그 비타민은 피부의 기미를 그 생기게 하는 멜라닌 색소를 억제시키는 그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서 그 깨끗하고 맑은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추를 좀 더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한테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피로 회복, 그리고 깨끗하고 맑은 피부가
네.
예.
제가 거의 뭐 부추를 좀 밥 먹듯이 먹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열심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오월 부추 반입량과 시세 좀 전망을 해주시죠.
예, 아, 오월 중순이면은 그 동절기 부추 생산이 종료가 되고요. 어, 하절기 부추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하가 됩니다. 아, 따라서 그 반입량은 현재와 비슷한 팔십오 톤 수준 내외에서 그 반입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 어, 시세는 그 보합세를 전망합니다.
네.
네, 요즘 뭐 상황도 상황이고 날씨도 날씨고 좀 여러모로 많은 농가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럴 때 좀 농가에게 당부하실 말씀이 또 있으실까요?
예, 어, 그 최근 일교차로 인해서 그, 그 품위가 그 차이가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수도권에서는 그 속박이 선별에 좀 유의를 좀 해주시고요. 어, 남부지방에서는 기온 상승으로 인한 당일 수확, 어, 당일 출하로 그 선도 유지가, 선도 유지를 꼭 해주셔가지고 어, 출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조해 주신 당일 수확, 당일 출하 다시 한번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과일 과채 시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